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선하게 태어난다거나 선악과는 무관하게 태어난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사람의 마음의 상상이 어려서부터 악하다고 말씀하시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고 단언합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아담의 이 범죄로 말미암아 그의 후손들, 즉 모든 사람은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본성은 결국 사람들의 악한 행위들로 나타납니다. 불의, 음행, 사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거림, 비방, 하나님을 미워함, 모욕, 교만, 자기 자랑, 악한 일을 꾀함, 부모를 거역함, 몰지각함, 약속을 저버림, 무정함, 화해하지 아니함, 무자비함, 그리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구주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다른 우상들을 숭배하는 것 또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선하며 좋은 일도 많이 한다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다릅니다. 사람의 모든 의인은 더러운 걸레와도 같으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선행을 많이 하거나 어떠한 종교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당신이 가진 죄의 본성, 이미 지은 죄들, 그리고 앞으로 지을 죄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죄인인 상태로 남은 생을 살다가 지옥으로 가겠습니까? 스스로 죄를 해결하기 위해 선을 행하고 금욕을 하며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해보겠습니까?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당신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의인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그분의 의로 말미암아 당신도 의인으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